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마쌤입니다. 오늘은 휴일 3일차죠. 오늘까지가 휴일이고 내일부터는 <laughs> 여러분들 출근하셔서 일을 하실 것 같습니다. 공식적인 빨간 날이니까 현재 쉬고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새벽에 보니까 뉴욕 증시가 상당히 좀 황당했어요. 잘 흘러가더니 또 미국에서 오후 되니까 쭉 빠져버리더라고요. 또 빠져서 좀 아쉽게도 상승하긴 했는데 거의 뭐 강보합으로 마무리됐습니다. 하여튼 그런 부분에서는 좀 너무나 아쉽고 좀 답답했어요. 야, 이렇게 힘이 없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시원하게 치고 쭉쭉쭉 올라가야 하는데 그렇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미국 증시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라고 하는데 이거 회의를 앞두고 현재 혼조로 마감을 하고 있어요. 혼조로 마감을 하고 있고 17일 뉴욕 증시에서 다우가 0.04% 하락한 데 비해서 S&P 500은 0.03%, 나스닥은 0.2% 각각 상승을 했습니다. S&P 500은 장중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는데 결국 소폭 상승 마감하는데 그쳐가지고 이 마감가 기준으로 사상 최고 경신에는 실패를 했고, 이날 발표된 지난달 소매 판매가 시장의 예상을 이제 상회를 했고요. 미국 증시는 상승 출발을 했는데 결국은 혼조로 마감을 했다. 혼조로 마감을 했습니다. 지난달 소매 판매는 0.1% 증가를 했고 다우 지수가 예상치 0.2% 감소를 상회하는 것이죠. 다우존스의 그 예상치 0.2% 감소를 상회한 겁니다. 그럼에도 미국 증시는 혼조 마감을 했고요. 이는 18일 FOMC 금리 결정 발표를 앞두고 이제 시장이 전반적으로 이제 관망세를 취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특히 금리 인하가 0.25냐 아니면 0.5냐 이거에 따라서 시장의 관심이 현재 집중이 되는 겁니다. 0.25냐 0.5냐. 이 시간에 시카고 상품거래소에서 거래되는 금리 선물은 연준이 이번 FOMC에서 0.5%포인트 금리 인하 확률을 한 65%로 반영을 하고 있고 전일의 62%에서 상승한 것입니다. 시장은 연준의 0.5%포인트 금리 인하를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미국 경기가 지나치게 뜨겁지도 뭐 차갑지도 않는 그런 골디락스 국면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0.5% 그 포인트 금리 인하는 시장에 오히려 충격만 줄 거다. 그런 견해도 이제 만만치 않아요. 연준이 경기 침체에 대비하고 있다는 인상을 줄 수 있다는 그런 모습을 주겠죠.
앨런 그린스펀의 앨런 그린스펀 알죠? 연준 의장. 예전에 그 이래로 미국 연준은 이른바 그 fine tuning이 정착이 돼가지고 비상시기가 되면은, 비상시기가 아니면은 참 금리를 0.5%포인트 움직인 적은 거의 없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대부분 0.25%의 그 금리 인하를 예상을 하고 있어요. 0.25 정도 내리지 않겠냐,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인텔은 아마존의 AI 전용 칩을 대량 공급하려고 했다는 소식에 2.68% 급등을 했어요. 요즘 인텔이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그 꼬라박았던 인텔이 다시 계속 오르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600억 달러 자사주 매입을 발표해서 0.88% 상승을 했고, 종목별로 테슬라가 0.58% 상승했는데 리비안은 0.72% 하락하는 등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반도체주가 좀 그래요. 엔비디아가 한 1.35% 하락하는 등 대부분 하락을 했습니다. 이 반도체 지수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0.03% 찔끔 올랐어요. 0.03% 찔끔 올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좀 시원하게 올랐으면 좋겠는데 잘 오르다가 좀 꺾이니까 그게 좀 답답하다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요즘 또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는데 지금 카카오 쪽에 관련된 이야기들도 좀 있더라고요. 카카오, 삼성도 지금 문제지만은 지난주 52주 신저가를 갈아치운 그 카카오가 그 전대미문의 코로나발 그 리스크로 급락했던 4년 전 주가 수준으로 다시 돌아갔다고 하네요. 국민 메신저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파죽지세의 성장세를 보인 카카오는 그 문어발 확장으로 비판을 받더니 이 뭐 사법 리스크, 노사 갈등까지 불거지면서 현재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고, 증권가에서도 카카오의 목표 주가를 줄줄이 하향하는 추세입니다. 카카오는 지난 9일에 장중에 32,900원까지 갔어요. 32,900원 떨어지면서 52주 신저가 다시 썼고, 카카오가 32,000원까지 떨어진 것은 2000년 4월 14일 이후로 4년 5개월 만입니다. 이후 코스피 반등과 함께 카카오 주가도 반등을 해서 지난 13일 전 거래일 대비 0.71% 올라서 35,600원으로 장을 마감을 했죠. 이렇게 32,000원대로 하락하도록 부추긴 것은 7월 달에 김범수 카카오 경영쇄신위원장이 구속이 되면서 커졌던 그 사법 리스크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김 위원장은 SM엔터테인먼트 인수 과정에서 시세 조종을 한 혐의로 구속이 됐고, 김 위원장의 첫 재판은 지난 11일 열렸는데, 재판에서 검찰은 이례적으로 많은 양인 2270개의 증거를 제출했고, 김 위원장은 혐의를 강력하게 부인하고 있는데, 증거가 많았던 만큼 카카오 사법 리스크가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또 노사 갈등도 주가 하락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악재가 상당히 좀 있네요. 저 보니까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하여튼 미국장은 그래도 나름대로 뭐 선방을 했다고 할지 모르겠지만 좀 아쉬움이 좀 많습니다. 나스닥도 0.05% 거의 강보합으로 끝났고, 나스닥이 좀 0.2% 정도 올랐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필라델피아 대표적인 그 기업이 엔비디아잖아요. 엔비디아가 1% 빠졌어요. 1.02. TSMC도 똑같이 빠졌네. 1.02% 빠졌고요. 브로드컴이 0.95% 좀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1, 2, 3등 하는 기업들이 이렇게 쭉 빠지니까 지수가 좀 밑으로 처질 수밖에 없어요. ASML이 0.33% 좀 올랐고요. 소폭 AMD도 0.83% 또 빠졌습니다. AMD도 좀 힘이 없었고, 퀄컴이 1.25% 올랐고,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1.47, 어플라이드 0.54, ADI 0.93, 그리고 KLAC 0.43% 올랐습니다. 필라에서도 그 상위권 애들은 <laughs> 조금 빌빌거리는데, 이 하위권에서, 중하위권에서 좀 받쳐주다 보니 그나마 마이너스는 안 되고 강보합으로 끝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잘 버텨준 것 같습니다. 일단 빨리 금리 인하의 그 결과를 보고 다시 한번 판단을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드네요. 오늘까지는 뭐 쉬는 날이니까 내일 다시 한번 살펴볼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주가가 상당히 궁금하네요. 하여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즐거운 오전 시간 보내시기 바래요.